8.
나이스.
스킨이 없다고 그거 못하는 거 아니야, 그죠?
와, 시작할 때 모르고 강했어. 아야!
아. 어.
와. 아니, 티백.
얘들아.
샵, 샵 심하진, 샵 논란. 샵 teabagging. 나 영상에 꼭 넣을 거야, 이거. 야, 코에 계속 바람이 들어와요, 여러분.
그만하고.
아니, 선풍기 해보니까 계속 코에 바람이 들어와.
알고 안 주고.
알 거야. 야, 빨리 teabagging 어디서 진짜 어딨어?
응, 피차이, 피차이, 피차이. 피차이.
아, 왜 들리냐, 내가 왜 저거.
피차이. 어제!
어, 그렇지 않아, 그렇지 않아.
어, 또.
<laughs>
아, 진짜 먹어.
아, teabagging 하지 마라.
이번에 나 계속 10%만 죽이고 있었어.
아니, 활장이니 자칭 10호장이네. 나 라이벌 들어올 때 빠졌어.
아, 뒤에 서고 있는 이걸 몰라?
라이벌 한순간 라이벌에 빠져버렸어. 리볼버한테 빠져버렸어.
처음에 재미없다며.
아니야, 이제 재밌어. 어, 사람 취향 달라진 거. 병성기 오드지.
말도 안 되는 소리야. 나 이거 이거.
녹화했냐?
어. 아,
어?
이, 나 할수
나 하나 깔았는데? 근데 그거 하나, 근데 게임 아니야? 어디 아니고. 아니, 나 그 과학 시간에 다음.
안 들어가자.
아.
아, 근데 사실 스킨있어가 더 잘하긴 하거든요. 래피까지 끼웠어, 아직.
아빠한테 이제 오구나. 어디냐고.
바로 옆에 이것도 없어.
야, 시야 좁아.
네.
근데 이상한 거 안 깔아줘, 나. Teabag, teabag. 어디서, 어디서, 어디서. 아니!
음식 차이? 나 140이다.
나는?
너 72.
높을수록 좋아.
아니, 너무 안 좋은 거지. 사실 나 70이야.
나이스.
이 72 찍어 났어,
아니! 근데 진짜 맞으면 소름. 나 핑 90인데? 야, 나 핑 90인데?
그래, 나 한 번 좋지?
<laughs> Oh my god. 한 명도 죽어가지고.
이 학생은 진짜.
뭐?
야, 돌손 한번 써보도록.
그럼 스나이퍼를 한번 써보도록.
수가 없잖아.
스나이퍼. 이름만 비슷한 스프레이가 있어.
니 아까 영상에서 다 그런 거 많이 먹었고, 에다가 돌손을 쓰고 아, 내 리볼버 킬이야. 나는 계속 리볼버 킬하지?
아, 그럼 활장이 활 진짜 1도 안 쓰고.
아, 나 뜨겁다, 실수.